주말 안방극장에 뜨겁게 떠오른 드라마 화려한 날들. 이지혁, 지은오, 그리고 박성재 세 사람의 엇갈린 로맨스를 중심으로 흘러가며 가족 간의 애증과 갈등을 담아내고 있는데요. 시청자들은 사 화까지 방영된 전개 속에서 벌써 여러 갈래의 사랑과 아픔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인물들 사이에서 유독 묘한 그림자를 드리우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박성재의 새어머니 고성희. 겉으로는 우아한 미소를 지닌 사교계 여인이지만 그 뒤편에는 감춰진 욕망과 계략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죠. 오늘은 이 고성희라는 인물을 조금 더 깊숙하게 들여다보려 합니다. 도대체 고성희가 왜 굳이 지은오라는 여자를 찾아 나섰던 걸까? 그냥 우연이라 하기에는 모든 퍼즐이 맞아떨어졌고 단순한 호기심이라 하기에는 그녀의 눈빛이 너무도 날카로웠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사이 그녀는 박성재의 심장을 겨누고 있었고 그 한가운데에 지은오라는 이름을 심어놓고 있었는데요. 바로 여기서부터 권력과 사랑 그리고 비밀이 얽히기 시작했습니다. 고성희는 언제나 완벽한 안주인처럼 보였습니다. 박진석과의 재혼으로 얻은 부와 지위를 단단히 지키고 있었고 사회에서 인정받는 아름다운 사교계 여인이 되어 있었죠. 하지만 내면 깊숙이 자리한 불안은 여전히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 불안의 원인은 바로 박성재였습니다. 성재는 박진석의 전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존재였습니다. 겉으로는 챙겨주는 계모 흉내를 냈지만 성재가 자라면서 그녀가 숨기고 있는 차가운 벽은 점점 두드러졌습니다. 중학생이던 성재에게 아버지 핑계를 대며 명품 운동화를 건네주던 날도 그랬습니다. 아빠가 사오라더라. 이거 신고 가렴. 그때의 성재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친구들 앞에서는 자랑거리가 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괴롭힘의 대상이 되고 말았으니까요. 그때 집에서는 좋은 엄마인 척 다정하게 굴던 고성희가 학교에서 자신을 더 고립시킨 원인이라는 걸 알았을 때 성재의 마음에는 깊은 상처가 남았습니다. 하지만 성재는 반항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늘 착하고 곧은 심성을 지닌 아들이었고 아버지의 체면을 위해서라도 불필요한 갈등을 만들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게 고성희의 계산이기도 했습니다. 이 아이는 힘이 없으니 당장은 나를 거역하지 못한다. 하지만 언젠가 힘을 가지면 어떻게 될까? 그녀는 그걸 두려워했고 그래서 성재의 약점을 끊임없이 찾으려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재의 약점 하나가 그녀 눈앞에 드러났습니다. 성재가 오랫동안 좋아하는 여자가 있다는 사실이었죠. 고성희는 사람을 시켜 그 여자를 찾으라 지시했고 곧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찾았습니다.
이름은 지은오라고 합니다. 그 순간 고성희의 눈빛이 번뜩였습니다. 그래, 이제 성재를 무너뜨릴 방법이 생겼어. 지은오는 카페 매니저이자 인테리어 디자이너로 열심히 살아가는 밝고 긍정적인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자신이 성재의 마음속을 차지하고 있다는 걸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언제나 다른 한 사람에게 가 있었으니까요. 바로 성재의 둘도 없는 친구 이지혁. 이지혁은 지은오의 대학 선배였습니다. 성실하고 잘생긴 그는 은호의 오랜 짝사랑 대상이었죠. 은호는 이미 고백까지 했지만 지혁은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넌 나랑 안 어울려. 하지만 그 말에도 은호는 포기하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지혁을 바라보고 있었고 그 곁에 서고 싶었습니다. 문제는 성재와 지혁이 누구보다도 가까운 친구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성재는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부터 지혁과 붙어 지냈고 둘은 형제 같은 관계였습니다. 그렇기에 성재는 은호를 향한 자신의 마음을 숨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게다가 지혁은 은호가 자신을 좋아한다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성재가 은호를 좋아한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 미묘한 균형이 유지되고 있었는데 고성희가 나타나면서 그 균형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고성희는 치밀하게 움직였습니다. 첫 번째 접근은 지하철이었습니다. 일부러 저혈당 증세를 가장해 쓰러지며 은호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은호는 주저하지 않고 달려왔고 다정하게 챙겼습니다. 그 따뜻한 손길에서 고성희는 확신했습니다. 그래, 저 아이가 성재 마음을 흔들어 놓았구나. 두 번째는 은호의 일터였습니다. 인테리어 카페를 찾아와 상담을 요청하며 은연중에 친밀함을 쌓아갔습니다. 포트폴리오를 보니 참 인상적이네요. 맡겨보고 싶어요. 은호는 뜻밖의 제안에 놀랐지만 고객으로 다가온 그녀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고성희는 은호의 성실한 태도와 따뜻한 미소를 보며 속으로 계산했습니다. 이 아이를 끌어들이면 성재를 흔드는 건 시간 문제야. 결정적인 순간은 고성희의 집에서 찾아왔습니다. 은호를 초대해 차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고 있을 때 박성재가 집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문이 열리고 성재의 눈에 은호가 들어온 순간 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은호 후배가 여기 왜 있어요? 목소리에는 혼란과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태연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인테리어 상담차 잠시 온 거야. 별일 아니란다. 하지만 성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왜 은호 후배까지 건드리시는 겁니까? 제가 여태 모르는 줄 아셨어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지 다 알고. 하지만 이제 그 사람까지 대체 왜 그러십니까? 하지만 그제야 고성희의 본색이 드러났습니다. 부드럽던 미소가 사라지고 차갑고 잔혹한 눈빛이 나타났습니다.
성재야, 넌 아직도 세상을 몰라. 네가 뭘 좋아하든 결국 모든 건 내 뜻대로 될 거야. 내 아버지는 내 편이고 이 집안은 내 것이야. 네가 숨기는 마음까지도 내가 다 손에 넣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줄 거다. 그 말에 성재의 어깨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내 반격하지 못했습니다. 힘이 없다는 걸 스스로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은호는 두 사람의 대립을 지켜보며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단순히 고객과 디자이너의 관계로만 생각했던 고성희가 성재와 이렇게 날 선 갈등을 하고 있다는 건 상상도 못한 일이었으니까요. 이 갈등을 모르는 사람은 단 한 명, 성재의 아버지 박진석뿐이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호탕하게 회사를 이끌며 가정사에는 무심했습니다. 그리고 박영나, 고성희의 친딸은 엄마의 야망과 계략을 잘 알면서도 그에게 맞설 힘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꼭두각시처럼 살아왔기에 속으로는 오빠 성재를 돕고 싶어도 방법을 몰랐습니다. 그렇게 박성재와 고성희의 싸움은 시작되었습니다. 한쪽은 권력을 쥔 계모, 다른 한쪽은 힘은 없지만 꺾이지 않는 진심을 가진 아들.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서 자신이 성재의 마음을 모른 채 여전히 지혁만을 바라보는 지은호가 서 있었습니다. 이제 문제는 단순히 삼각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지혁과 성재, 은호의 얽힌 마음이 고성희의 계략 속에서 새로운 폭풍을 만들어가고 있었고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균형 위에서 모두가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박성재와 고성희의 권력 싸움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싸움 속에서 지은호의 존재는 점점 더 중요한 열쇠가 되어 가고 있었습니다.